이번 패치해가지고 레피밀로가 너프를 먹긴 했거든요. 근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 약간 체감이 되긴 한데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쌍검보다 레이피어가 아직까지 더 좋지 않나 싶어요. 아, 네, 그 레이피어 보라템 두 개 상 먹었는데, 근데 제가 실험해보니까 그냥 기존에 쓰던 템이 더 세더라고요. 이게 기존에 쓰던 게 이 듀렌달이고 이 버프 본 게 에스프리 이거거든요. 공격력이 많이 높아졌는데, 근데 이 듀렌달 저 치명타 피해량 삼 퍼센트 때문에 그 무기 빼고 나머지 템 똑같이 해서 실험해봤는데도 듀렌달 끼는 게 딜이 더 세다. 그냥 치명타 터지면 딜이 더 세다. 근데 치명타 보통 레이피어 밀로는 높게 가니까 그냥 듀렌달이 더 세요, 딜이.
이 또한 제 아름다운 모습.
거기다 듀렌달은 또 생협까지 주니까 좋다, 듀렌달이. 이번에 그 여기 파란색 룬에 특공대가 너프를 먹었거든요. 특공대가 원래는 받는 피해 오 퍼센트 감소인데 이제 사 퍼센트로 너프를 먹었다. 그냥 그만큼 특공대 대신에 먹보 쓰는 캐릭터들이 많아질 것 같아요. 그냥 먹보가 상대적으로 가치가 올라갔다. 근데 그래도 카밀로는 특공대가 잘 어울리긴 해요. 그래서 너프 먹긴 했지만 특공대 들 수 있으면 그냥 특공대 계속 들고.
루미아섬의 하이퍼루프가 개방될 예정입니다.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요. 저도 너프 왜 먹었는지 약간 잘 모르겠는데 너프, 아, 제가 랭크 돌리니까 님블에서 딱 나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합니다.
탐색하고 파괴한
견제하려고 일부러 너프 먹은 거 아니에요.
절망의 끝.
너무 잘하지 말걸 그랬다. 그죠? 그리고 카메라 범위가 엄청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그 패치에서 본 것보다 더 많이 바뀌었어요. 여기 숲쪽도 바뀌고 그래가지고 좀 많이 다른 게임이 됐어요.
여기에는 내가 있군요.
뭐 여긴 패치에 있긴 했는데 이거는 아무튼 이것도 바뀌고.
저에게 집중해 주세요. 미안해요, 동료 친구.
자, 친구들, help me. 사람이 왔어.
어떤 아름다움을 보여주시겠어요?
도와줘.
주목하세요.
아이,
멋진 집이에요. 준비되셨나요?
오, 아주 좋다.
말 그대로 죽여주는 놈이군. <laughs> 못 받은 돈 있으면 빨리 받고 뛰자.
이러면은 병원을 갑시다. 양궁장은 지금 여기 있는 카티아가 가고 있고, 그 묘자 지금 두 팀 있거든요.
어지럽요. 평소 춤에 비한
그래서 병원에 있는 이 변늑을 이제 다른 곳에 비해서 약간 좀 안전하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 자체가 영
근데 방금 나한테 죽은 애가 일로 왔나? 나이스. 아낌없이 주는 렌이구마잉?
파이프와 구조.
세상에 무슨 짓을 한 거야?
누가 달어. 곰 여기 있을 것 같은데요? 그죠? 이게 공장이 곰 세 마리나 나오는데 곰이 다 멀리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이쪽 곰을 딱히 안 먹더라고요.
여기.
아, 이거 한 턴, 한 턴을 못 먹었어.
오, 좀 미안해.
개 못하는데요, 저? 비상. 초비상.
또 갚으려면
일단 돈을 써야 되는 상황인데.
남았다고.
주목하세요. 오, 여기 뭐죠?
어, 아니 윌리엄 너 더블유 그렇게 쓰면은 너 어떻게. 오케이. 이러면 한 턴 빼주는 게 좋아요. 윌리엄 궁이 빠졌기 때문에.
아우, 정말. 좋습니다. 이해했어요.
야, 이거 뭔데? 너무 맛있어.
오,
달다.
이야, 이거 슬슬 재밌어.
그러면은 경찰서 가기에는 좀 그렇죠. 그냥 이거 안전하게 먹으면서 천천히 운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알았어.
돈도 써주고.
오, 내가 이런 찬란함을 만들어내다니.
이거 아직도 안 없어져 이거. 카밀로의 피를 끓게 만드네. 하니까 먹었네. 솔직히 이대로면은 웬만한 적은 다 이길 수 있다. 아니 안 써? 굿.
쉽게 쉽게 하자.
잠깐만 여기
이런 거라도 해야지. 북한이 뭔지 보여줄.
후원들?
흐르는 시냇물소리에 맞춰
북한이 뭔지 보여줄게.
이거 올 것 같은데 이거?
전부 날려버려야지.
네.
조심해. 폭발하니까.
못 받은 돈 있으면 빨리 받고 뜨자. 왜? 돈으로 다 해결되는 줄 알아?
살랄게.
아, 잠깐만. 아, 우리 팀이 카티아까지 잡은 게 아니구나. 와우, 귀찮은 거 벌써. 아, 근데 좀 아쉽다. 내가 좀 더 잘했으면.
죄가 아닐까 싶네요.
잠깐, 이거 시야가 원래 따였었나? 방금 따인 거 같은데? 그지? 씨씨씨.
공연장에 불이 난다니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유민도 살았어? 아쉽구만. 쉣.
미혹의 시작은 관찰이고요.
핫플레이스구만 완전.
주목하세요.
천천히 알아.
춤을 추세요.
슬슬 재밌어지죠. 천천히 알아. 다들 처음이었다고 하죠.
야, 반야 징하게 산다 저거. 저게 안 죽어 반야.
천천히 알아. 다들 처음이 없다고 하죠.
어잉? 오, 진짜 노잉이 아니네. 아이고.
못 받은 돈 있으면 못 뜨죠.
아, 큰일났다. 큰일났어. 다행이네. 어우, 진짜 다행. 와, 확실히 이거 메테오 올라오니까 좀 힘드네요. 그러게 왜 이렇게 사람이 많어?
전복 죽어서 도망가시려고? 아, 절대 안 되죠.
경찰서에 빨상, 빨상이 떨어졌었던 것 같은데.
못 받은 돈 있으면 빨리 받고 뜨자고.
되진 않겠죠?
뭐가 되었을지 여러분들.
아니 포코만 더 이거. 나도 포코 가야겠다.
오, 내가 이런 찬란함을 만들어내다니.
벽을 이걸 갈게요.
춤은 첫 스텝이 중요하단다.
이러면 치감 챙기고 크리드 야무지게 챙기고 좋죠잉?
오, 찬란함을 만들어내다니.
이게 포코 짬처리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공연 도중 실려가는
포코가 남는 일이 거의, 없, 거의 없지만 이번 판 포코가 많이 드네 참. 이거 좋으면은 이거 바로 먹을 수 있겠는데요?
어, 제가 다닌 학교와는
일단 여기 씨씨티비가 여기를 다 밝혀줘가지고. 아닌가? 잠깐만, 이거 안 밝혀주는 건가? 아이, 그냥 치긴 하자.
조심해. 폭발하니까.
말이 왜 영어로 쳐지지? 일단 보고
조심해. 폭발하니까.
나 쓰고.
전투시
아, 부셔라.
조심해. 폭발하니까.
더욱 멋지게, 더욱 화려하게.
안녕.
녹슬고 낡은 멋져요.
날려버려야지. 폭발하니까.
아, 이게 캠을 못 먹어가지고 캠을 많이 많이 사게 되네.
춤 추실까요?
못 받은 돈 있으면 빨리 받고 뜨자고. 천천히 음미하라고. 못 받은 돈 있으면 빨리 받고 뜨자고.
살린다! 못 살렸다.
조심해.
나이스. 좋습니다.
말 그대로 죽여주는 놈이군.
좋아요.
<laughs> 슬슬 재밌어지.
아름다움을 위해서는 휴식이 필요해요.
에?
목판이 뭔지 보여줄게.
오, 세상에.
커져라. 조심해. 폭발하니까.
아니, 혈팩 너 안 쓰고 나한테 이걸 준다고?
낡은 멋져요.
고맙긴 한데 가는 괜찮나?
조심해.
그래.
폭발하니까.
어떤 아름다움을 보여주시겠어요?
자, 템이 겁나게 잘 나왔네.
주목하세요.
아, 근데 이러면 다음부터는 블레이드 부츠 말고 딴 거를 가야겠는데? 공속이 너무 많이 남는다.
춤을 시작할까요?
불필요하게 많이 남네.
자, 누가 제일 겁쟁이인지 정할 시간이다.
선창 같네. 일 대일 된다.
운동장에서 함께 춤추실까요? 모두 수고했어요. 물러날까요?
질러버려야지.
행복하세요.
자, 최대한 많이 뜯어오라.
멋진 호텔이에요.
폭발하니까.
시작을 했으니 끝.
일단 이거는 저희가 사거리가 더 길죠. 게다가 어, 셀린이 세가지고 약간 셀린을 지키는 쪽으로. 근데 안 돼. 그렇지, 제제.
전리품은 당신의 미소로 충분해요, 달링.
따봉. 첫 판부터 일 등. 너인 싹 다 개추다. 어우, 시원하다.